결혼한 지 삼 년. 그런데 남편이 육촌 오빠였습니다. 믿기시나요? 내용이 궁금하시면 화면 두 번 눌러주세요.
회사 런닝 동호회에서 처음 만났습니다. 우린 놀랄 만큼 잘 맞았고 닮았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죠. 일 년 연애 끝에 가족과 친구들만 초대한 작은 결혼식을 올렸어요. 그땐 몰랐습니다. 그가 제 육촌 오빠라는 사실을요. 얼마 전 연락이 닿은 사촌 오빠와의 대화에서 남편의 고향 이야기가 나왔고 혹시나 싶어 족보를 확인했죠. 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우리가 같은 집안 사람이었다니. 남편은 말했어요.
법적 친척일 뿐 나는 널 절대 포기 못해.
하지만 부모님은 단호하셨어요.
법적으로도 안 되는 관계다.
현행 민법은 팔촌 이내 혼인을 금지하고 있지만 헌법재판소는 이 조항을 헌법불합치로 판단했습니다. 즉, 지금은 법적으로 혼인 무효 판결도 어렵다는 겁니다. 사랑했기에 더 아픈 진실. 이 부부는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?